휴가철이라 일주일만에 나와봤습니다. 고추는 빨갛게 익어가고 더위에 강한 작물들 나름 야, 잘 크고 있습니다. 하나하나 보겠습니다. 자, 정말 수명 다양한 오이 하나가 야, 영양분 공급했더니 예쁘게 한 놈 달려 있습니다. 야, 예쁘다. 한 그루 남은 토마토 영양과당가요? 익어가면서 이렇게 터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죽지 않고 잘 견디고 있습니다. 자, 미처 따지 못한 청양고추 아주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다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날이 따뜻하고 비가 많이 오니까 공심채 팍팍 크고 있고요. 늦게 달린 호박이 수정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지만 또 놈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앙증맞은 수박 이렇게 벌어지는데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익은 건가 모르겠네.